우리 믿는 자들의 만족감, 우리 믿는 자들의 흡족함은 어디에 있다고 했지요? 네, 바로 우리 계속해서 오 절, 육 절, 칠 절입니다. 제가 카톡으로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는 흡족할 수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그러니까 기독교인이다, 이 그리스도인이다. 여러분, 이 이름의 무게와 이 이름의 자부심과 이 이름의 긍지를 우리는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아무나 할 수 있었다면 안 했을 겁니다. 아무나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십 절의 말씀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오늘 키포인트로 볼 단어가 부르심과 택하심입니다. 부르심과 택하심. 이 두 개가 있는 자만을 우리는 성도라고 부를 수 있고, 그 성도의 흡족함은 세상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이 있음을, 지식이 있음을, 또 사랑이 있음을, 이런 이것을 우리는 흡족해 할 수, 흡족해 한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늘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저는 오늘도 자기 전에, 저는 늘 자기 전에 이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우리가 함께, 여러분이 어, 인정하시지 않습니까? 그 목, 목사님을 이렇게 나의 영적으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다라고 그렇게 인정하고 계시다면 한번 함, 그러니까 함께 하는 거예요. 함께. 신앙생활은요, 어, 목사님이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는 겁니다. 함께. 그러니까 저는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늘 노력하고 기도하고 몸부림치는 이유가, 저는 이걸 확실하게 믿어요. 어, 저를 능가할 성도는 없다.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법칙대로 세우셨기에. 그래서 제가 미련하고 제가 게으르고 제가 부족해서 우리 성도님들의 그 하나님 앞으로 가는 그 앞길을 막는 자, 그러니까 즉 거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라 하신 그 말씀을 상당히 무겁게 받습니다. 거치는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늘 이 생각을 합니다. 무슨 생각이라고 여러분 느낌 오십니까? 나는 오늘 무엇 때문에 웃었는가? 나는 오늘 무엇 때문에 울었는가? 내가 웃었던 것이 내 안에 있는 믿음 때문에 웃었다면 여러분 오늘 하루 성도로서 잘 살아오셨습니다. 오늘 내 하루 내가 웃었던 그 이유가 내가 오늘도 이 말씀을 읽으면서 또 말씀을 들으면서 또 내 안에 말씀 묵상함을 통하여서 나에게 귀한 깨달음이 있어서 내가 그것으로 기뻐했다면 우리는 성도인 것입니다.
내가 오늘 슬펐다면 내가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의 그런 행실과 그런 마음과 그런 깨달음이 없음을 내가 슬퍼했다면 우리는 충분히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그 이름의 칭함을 내가 감당할 수 있다고 저는 믿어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웃었던 것, 혹시 길거리 지나가다가 천 원짜리 하나 주워가지고 웃었다면, 혹시 내 아이들이 오늘 백, 백 점, 백 점짜리 시험지 하나 갖고 와서 혹시 웃었다면, 혹시 내가 그동안 소원했던 것이 이루어져 가지고 혹시 웃었다면. 근데 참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인생을 바라보면 웃을 일이 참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듭니다. 오늘 여러분 한번 잠자리 들기 전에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오늘 무엇 때문에 웃기는 웃었는지, 오늘 웃기는 웃었는지, 한번 즐거움은 내 안에 있었는지, 반대로 나는 오늘 무엇 때문에 슬펐냐는 거예요. 그러나 성도 여러분, 성도라는 것, 성도라면 이 믿음과 이 덕과 지식과 이 절제와 이 형제 우애와 이런 사랑 같은 이런 모든 것들 때문에 나는 흡족하다면 성도다라고 그렇게 우리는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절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흡족함이 있으므로, 그러므로 형제들아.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됩니다. 팔 절에는 이런 것이 있는 자였지요. 그리고 구 절에는 이런 것이 없는 자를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십 절에서는 팔 절 말씀을 가지고 오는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여기서 형제들은 누구를 지칭한다 했습니까? 여기서 형제들은, 여러분 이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교회에 앉아 있는 자를 형제들이라고 표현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살면서 한 번도 절에 안 가보셨어요? 한 번도 성당에 안 가봤습니까? 우리나라에 이 그래도 이 좀 뭐라 그러죠, 건강하게 꺼리낌 없이 다녀올 수 있는 이 종교는 요 세 개인 것 같아요. 불교, 기독교, 천주교. 그 나머지는 좀 들어가면 <laughs> 뭔가 좀 찜찜하긴 한데, 여러분 절에 안 가보셨어요? 저는 절에 가봤습니다. 절에도, 그러니까 절에 아니 등산하다 보면 그 절이 있고 막 이러고, 뭐 성당도 우리나라 뭐 근대 막 여행을 하고 근세대 뭐 이런 근대화 공부하다 보면은 성당에 가보기도 하고 명동 성당 이렇게 밖에 쳐다보기도 하고 보면서 보면서 거기 있다고 우리가 그 잠깐 있다고 해서 우리가 불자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우리가 천, 천주교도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앉아 있다고 해서 모두 이 형제에 들어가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계속해서 어, 오늘 함께 좀 나누고 싶은 말씀은 그겁니다. 이름의 무거움, 그러니까 이름의 그 책임, 책임.
저는 되게 우리 교회에 자랑하는 것은 이 직분입니다. 직분. 정말 저는 여러분 이렇게 많은 교회를 여러분들 한번 화살을 보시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 정도의 규모의 집사를 세우는데 이렇게 힘들게 세우는 교회는 없습니다. 매년마다 다시금 다짐을 받고 못하겠으면 집사 하지 마라 하고, 하지 마라 한다는 말 정말 이거 어려운 얘기거든요. 하지 마라 하고 매일같이 매년마다 이 서약을 하게 하고 사인을 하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교회에서 이 집사의 직분을 받는, 사실은 뭐 다른 교회에서 다 받아왔으니까 집사님이 불러드리는 거지, 우리 교회에서 집사의 직분을 받는다는 건 정말 정말 어려운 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여기에 대해서 참빛희망교회 목사로서 상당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 자부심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 집사의 직분을 받는 것, 또 내가 참빛 주니어에 대한 그 안에 속해 있다라는 것, 이 모든 참빛희망교회 안에 속해 있고 또 그 속함을 떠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피를 우리가 이어받았다는 그 사실의 이름의 무거움과 그 기쁨과 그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형제들아라고 불린다는 이 엄청난 사건을 우리가 좀, 좀 무겁게 좀 기쁘게 그렇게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저는 너무나 안타까운 게, 목회를 하면서 너무나 안타까운 게, 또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너무나 안타까운 게 이 떨림이 없어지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 왜 떨림이 없을까? 이 집사라는 직분, 저는 아직까지도 이 목사라는 이 직분을 제 입에서 말한다는 게 좀 상당히 조금 아직은 좀 불편한 감이 있어요. 내가 과연 목사가 맞을까? 나는 이 직분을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이제 십 년 됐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아직 이 이름이 조금 낯설고 좀 두려움이 있습니다. 성경을 펼치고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하고 주기도문으로 기도를 할 때마다 이 가슴 안에 설레임과 이 두려움과 기쁨이 항상 같이 공존해야 돼요. 저는 늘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제가 그렇게 살아가고 싶어요. 주기도문으로 기도할 때 이 마음의 떨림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오늘 이 십 절 말씀을 보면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이 한 구절 때문에 이 성경을 더 이상 못 읽을 정도의 그런 감정이 좀 있어야 돼요. 나를 형제라고 지칭해주고 있잖아요. 나를 베드로가 나에게 형제라고 지칭해주고 있다. 같은 무리라고 지칭해주고 있다는 그 사실만 가지고도 너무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너무나 거룩하고 너무너무나 은혜스럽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라. 더욱 힘써라는 말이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오 절에 나와 있었습니다. 더욱 힘써라.
이 더욱 힘써다 말의 원어를 한번 살펴보면 이 오 절에 사용했던 거하고 똑같은 단어로 쓰여지고 똑같은 문법으로 쓰여지고 있는데 법률, 법률 용어로서 확실히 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또 중간태로서 스스로 해야 한, 하는 일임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굳게 해라. 그러니까 더욱 힘써라. 굳게 해라. 이 말씀의 그 뜻은 스스로 해야 되는 거예요. 더욱더 강하게 확실하게 하는데 그것은 수신자 스스로가 해야 되는 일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확실히 좀 하라는 거예요. 형제들아, 좀 확실히 좀 해라. 대충 하지 말고 좀 어리숙하게 하지 말고 좀 확실하게 해라. 그 확실하게 함은 누가 너를 시키고 누군가가 너를 끌고 가고 그렇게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이 편지를 받는 형제라고 불리는 너희들이 스스로 하는 것이다 라는 그것을 내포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단어 이 하나하나가 너무너무 귀합니다. 자, 형제들아, 좀 더욱 힘써 해라. 좀 굳게 해라. 좀 확실히 해라. 대충 하지 말고 좀 확실히 해라. 왜냐하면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부르심과 택하심을 더욱더 확실히 굳게 해보라. 이 얘기입니다. 이 얘기. 자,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이게 어렵지 않거든요. 이게 어렵지 않는데 이게 좀 그래요. 더욱 힘써가지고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해라. 좀 확실하게 좀 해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제가 초반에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함께 오늘 중점적으로 살펴보고 싶은 단어가 바로 부르심과 택하심입니다. 여기서 부르심과 택하심을 보면은 둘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같거든요. 그런데 아닙니다. 부르심은 인간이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택하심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재밌는 부분이 하나가 있는데, 자, 보세요. 그리스도인들의 구원은, 그러니까 자, 살펴봅시다. 구원은 누가 받죠? 그리스도인만이 받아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구원을 얻었다는 거예요. 이 구원이 이 이루어지려면 이 부르심과 택하심이 관계되어 있음을 여기서 밝혀주고 있는데, 부르심은 인간이 하는 것, 택하심은 하나님이 하는 것, 이렇게 이해하시면 훨씬 더 편하고 수월합니다. 자, 부르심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나를 불렀다 이렇게 해석될 수 있는데 그 해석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나아간다는 뜻이에요.
이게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불렀다라는 것이 아니라 부르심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내가 나아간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아가는 걸 누가 나아가는 거죠? 내가 가, 나 걸어가는 거잖아요. 좀 더 쉽게 해볼게요. 하나님이 여기서 불렀어요. 희우야 라고 불렀어요. 그러면 불렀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는 거예요? 희우가 하나님 앞에 가는 겁니다. 이게 여기서 나오는 부르심이에요. 그럼 택하심은 뭡니까? 택하심은 하나님께서 희우야 이렇게 부른 것을 택하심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이 개념이 우리 머릿속에 좀 딱 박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불렀어요. 불렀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걸어가야 되죠. 요 두 개를 지금 합쳐놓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순서가 좀 뭔가 안 맞죠? 우리가 생각할 때 택하심과 택하심이 먼저 오고 부르심이 뒤에 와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국어 공부를 해도요, 진짜로 우리 중고등학교에서 배우는 국어 말고 좀 더 심층적으로 국어 공부를 하면 우리가 소설책을 하나 보더라도요, 단어의 나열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이 단어의 나, 나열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냥 대충 적는 게 아니에요. 먹고 마시고 막 이렇게 쓸 때 마시고 먹고를 쓰냐, 먹고 마시고를 쓰냐, 이 단어의 이 배열과 나열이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작가들이 그냥 대충 우리가 일기 쓰고 우리가 글 쓰듯이 그냥 대충 적어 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단어의 나열하는 그것까지도 다 신경을 써서 책을 쓰고 이 작가를 하는 거예요. 이게 조금 이 심층 이 국어적인 문법인데 오늘 이 본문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절대로요, 이 번역하면서 대충 이렇게 적어 놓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꼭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신학교 가는 친구들은요, 국어를 잘해야 돼요. 진짜로. 목사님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국어를 잘해야 돼요. 국어에서 일단은 국어에서 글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그 요점부터 먼저 파악해야 되는데, 제가 참 저도 신학교를 나왔지만 진짜 안타까운 일이 많아요. 자, 어쨌든 넘어갑시다. 여기서 부르심과 택하심을 얘기했다는 것은 베드로가 철저하게 의도한 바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택하심과 부르심이 맞아요. 하나님이 희우야 먼저 부르고 그 음성을 들은 자가 부르심으로 가야 되는 건데, 여기서는 부르심과 택하심, 이거 딱 순서를 이렇게 바꾸면서 앞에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발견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성경을 보실 때도 여러분들이 아, 여기까지는 가지 맙시다. 이거 너무 어려워. 그냥 성경 볼 때는 이 단어가 앞에 있는지 뒤에 있는지 그런 고민하지 말고 읽어 나가세요. 그 고민은 제가 할게요.
제가 할 테니까 여러분 그렇게 되면 여러분 언제부터 성경을 못 읽어. 짜증나고 화나고 막 열받고 어떤 <laughs> 단어가 먼저 왔고 왜 이 단어가 이게 여기 왔을까, 이 고민은 목사가 하는 거니까 거기에서는 여러분 냅두시고 이렇게 말씀 드릴 때는 아 그런 거구나라고 익혀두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지식을 하나씩 얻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허투루 안 하시면 좋겠어요. 저는 진짜 다른 교회 다니는 친구들 좀 <laughs> 만나보세요. 다른 교회 친구 만나는 친구 만나셔가지고 이게 사실은 비교도 좀 중요하거든요. 비교도 나를 또 힘있게도 해줍니다. 어 뭐 너는 큐티하고 있는지 하루만 물어봐봐. 교회 다니고 있는 너희 반에 교회 다니고 있는 친구에게 너희 반 너희 교회 주일학교는 어떻게 하니 한번 물어봐봐. 그럼 맨날 춤만 추고 집에 와. 어? 한번 물어봐봐 얘들아. 교회 다니는 친구가 있다면 너희는 혹시 큐티 하니? 한번 물어봐봐. 너희는 담임 목사님하고 밥을 먹니? 이야기를 하니? 카톡을 하니? 몇 이렇게 하니? 성경을 배우니? 이런 거 물어봐봐. 안 배워. 맨날 춤만 추고 간식 먹고 막 이렇게 끝나거든요. 우리 집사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얼마만큼, 그러니까 우리 교회 안에서 비교가 안 돼. 다 나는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 너무너무 잘하셔가지고. 근데 조그만 옆에 친구들은 물어보면 내가 물어보라고. 친구들 많잖아. 교회 다니는 친구한테 물어봐. 내나 그냥 청년 때에 중고등학교 때에 그 신앙 그 모습 그대로 서른이 되고 마흔이 되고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지금 그러고 있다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것도 한번 좀 내 지식이 내 지혜가 얼마나 대단한가. 이 부르심과 택하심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는 성도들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저는 안 가르쳐줬다기보다도 안 배웠다에 중심을 두고 싶어요. 가지는 개편이라고 분명히 목사님들은 가르쳐줬습니다. 이거 분명히 가르쳐줬는데 듣는 성도님들이 안 들어놓고 안 배웠다 하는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랍니다. 그리고 이 순서에 대해서도 왜 부르심을 먼저 이렇게 언급한 것일까? 인간의 응답에 강조점을 여기서는 좀 베드로는 두고 싶어하는 거예요. 암만 부르면 뭐하냐? 인간이 응답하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아라고 하면 뭐하냐? 그렇게 살아가지 않는데. 그러니까 베드로는요, 지금 우리 일 절 말씀 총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복음에 합당한 윤리적인 삶을 지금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성도라고 집사라고 크리, 크리스찬이라고 떠들어만 대지 말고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살아라는 거예요. 우리 이 단어는 좀 많이 들어봤잖아요. 부르심에 합당한 자. 요게 여기서 나온 겁니다. 자, 부르심과 택하심은 하나님께서 둘 다 하는 능동적 일이 아니고 부르시다라는 것은 부르심에 응답했다, 부르심에 나아갔다, 인간의 영역. 택하심은 하나님의 영역이다. 그래서 여기서는 부르심에 합당한 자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불렀어요. 믿으시죠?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수많은 교회 중에 우리가 왜 이곳에 모였을까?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어 이곳에 이렇게 불러주셨다고 저는 믿어요. 그 왜 아직 다른 사람들은 이 교회에 오지 않을까? 하나님이 아직 그들을 택하거나 부르지 않으셨다고 저는 그렇게 믿어요. 이런 좀 자부심도 좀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나 부르셨으니 우리는 그에게 합당하게 살아가야 된다. 그리스도인들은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는 도덕적인 노력을 통해서 거룩한 삶을 영위해야 하며 궁극적인 구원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살펴보세요. 늘 이곳에서 제가 외쳤던 말이 뭐냐면 영육간의 아름다운 조화를 이야기했습니다. 영육간의 아름다운 조화. 기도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아름다운 조화라는 것은 기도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쉽게 얘기해 봅시다. 공부만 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기도도 하고 공부도 해야 되는 거죠. 이게 제일 이해하기 쉬운 예일 것 같아요. 기도만 하고 공부는 하나도 안 한다거나, 혹은 공부만 하고 기도는 하나도 안 한다거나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부르심과 택하심을 딱 묶어 놓는 이유는 택하심이 있어서 너를 불렀다면 너는 그 부름에 합당한 삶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우리가 이 성도의 삶을 얘기할 때는 멀리 가지 마세요. 도덕적, 윤리적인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것들. 남의 물건 훔치면 됩니까? 이거 되니? 하준아, 남의 물건 훔치면 돼? 이게 도덕적인 거예요. 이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도 뭐라고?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좀 노력을 통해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라는 겁니다. 도둑질 안 하는 것도 거룩한 삶입니다, 여러분. 거짓말하면 돼? 안 돼요. 우리 어른들은 이렇게 안 합니다. 애들만 거짓말하면 돼 하면 애들만 안 된다 그러고, 어른들은 지금 아무런 반응이 없으세요. 왜? 거짓말 하고 계신가 봐요. 여러분, 거짓말하면 됩니까? 거짓말하면 돼? 안 됩니다. 거짓말 안 하는 삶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즉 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이미 다 알거든요. 얘들아, 학교에서 밥 먹을 때 기도하면 친구들이 뭐라 안 해? 어, 너 뭐하니? 어, 왜 기도하니? 어, 신기하다. 이런 얘기 해. 해도 나는 밥 먹을 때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거룩한 삶입니다. 어떤 뭐 특별한 일이 거룩한 삶이 아니라 남 성질 낼 때 나는 한번 참, 참는 거, 이게 거룩한 삶입니다.
이것을 베드로는 우리에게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십시오. 우리는 항상 이 택하심에만 초점을 두는 것 같아요. 부르심에도 합당하게 우리가 초점을 둬야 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복음에 합당한 윤리적인 삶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예나 지금이나 늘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것은 회개의 함정에 빠지면 안 된다 했잖아요. 실컷 알면서 하면서 우리는 입버릇처럼 회개하면 돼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정말 일억 번도 넘게 외쳤던 것, 분명히 회개하면 용서는 받지만 죄의 값은 있습니다. 그 점을 기억하셔야 돼요. 회개하면 용서받지만 회개하는 데 가운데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예수 이름으로 용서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이런다고 해서 내 죄가 용서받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합당한 복음에 합당한 윤리적인 삶을 살아가면서, 그리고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 노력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거룩한 삶을 영위해 나가고 궁극적으로 구원을 얻는 겁니다. 아멘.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부르심에, 그 택하심에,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통하여 우리는 구원을 이루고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마칠까요? 네, 마칩시다. 다시 한 번만 딱 봅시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형제들아. 이 형제들아라는 지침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오 절과 육 절과 칠 절이 이루어져야지 형제들아라고 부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 절, 육 절, 칠 절을 꼭 암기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또 기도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베드로에게 형제들아라는 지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 얼마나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어요. 그렇습니까? 너무너무 기뻐요. 저희가 양현과 서경석의 여성시대 사연이 나왔습니다. 못 들어보셨죠? 제가 글을 썼는데 사연이 나왔어요. 그 선물이 곧 옵니다. 네. 제가 왜 이 말씀드리냐면 그 사연이 나와도요. 그리고 그 뭐 서경석이 뭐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라고 우리 이름 불러준 게 너무 고맙더라고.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거 한번 불러줬다고. 제가 나하고 악수를 한 것도 아니고 한 밥을 먹은 것도 아니고 뭐 친분 있는 것도 아닌데 그냥 그 사람이 한번 불러준 것만 해가지고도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운지도 누구랑 통했댔지? 연예인 어? 유승호, 유승호 맞나? 유, 유승호? 그 있잖아요. 잘생긴 애, 키 좀 해가지고 그 전 남친이 이거 이건 이건 얘기하면 안 된대요. 하여튼 어떻게 해가지고 그걸 했는데 지금까지 그걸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나 유승호하고 통화한 사람이다. 이렇게. 근데 여러분, 우리는 베드로에게 형제들아라고 지침을 받았는데 여기에 설렘이 없으면 안 된다니까요. 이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우리는 믿음을 위해 기도하고 덕을 위해 기도하고 사랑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우리들은 베드로의 형제들이에요. 다시금 말하면 예수님의 자녀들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러니까 너희는 더욱 힘써라. 그리고 굳게 해라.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에 더욱더 굳게 해서 아름다운 영육간의 조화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기를 지원 부탁드립니다.